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당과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자유한국당 당적 문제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돌이켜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대구 달성 보궐선거로 우리 당 국회의원이 된 이래 이십여 년 동안 국회의원 당대표를 역임하면서 이천사 년 대선자금 파동 때에는 침몰하는 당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나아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어 우리 당이 재집권하는 데 주인공이 되었으나 이천십육 년 십이월 최순실 사태를 수습하지 못하고 국회로부터 탄핵소추를 받았고 이천십칠 년 삼월 헌정사상 처음으로 헌법재판소 탄핵재판에서 파면당하고 검찰의 제삼자 뇌물 등의 혐의로 영어의 몸이 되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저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일관되게 탄핵재판의 부당성을 주장하여 왔고 탄핵당한 대통령을 구속까지 하는 것은 너무 과한 정치 재판이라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고 가혹했습니다. 급기야 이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문제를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 무리하게 구속기간까지 연장하면서 정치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을 국정농단 박근혜 당으로 계속 낙인 찍어 한국 보수 우파 세력들을 모두 괴멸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이 한국 보수 우파의 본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박근혜 당이라는 멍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난 육십여 년 세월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보수 우파 세력들에게 정권을 맡겨준 것은 다소 부족하기는 하여도 국정 능력과 책임정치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의 무능력과 무책임으로 한국 보수 우파 세력들이 이렇게 허물어진 것에 대해 우리 자유한국당 당원과 저는 철저하게 반성하고 앞으로 깨끗하고 유능하고 책임지는 신보수주의 정당으로 거듭날 것을 국민 여러분께 굳게 약속드립니다. 오늘로써 박근혜 전 대통령의 당적은 사라지지만 앞으로 부당한 처분을 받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안보는 백척간두에 와 있고 경제는 좌파 사회주의 정책으로 대혼란에 빠졌으며 사회는 좌파 완장부대가 세상을 접수한 양 설치고 있습니다. 이런 중차대한 시기에 저와 우리 자유한국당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도록 혁신 우혁신하여 국민 여러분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장하여 왔고 탄핵당한 대통령을 구속까지 하는 것은 너무 과한 정치 재판이라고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고 가혹했습니다. 급기야 이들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문제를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가기 위해서 무리하게 구속기간까지 연장하면서 정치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을 국정농단 박근혜 당으로 계속 낙인 찍어 한국 보수 우파 세력들을 보자 합니다. 돌이켜보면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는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 대구 달성 보궐선거로 우리 당 국회의원이 된 이래 이십여 년 동안 국회의원 당대표를 역임하면서 이천사 년 대선자금 파동 때에는 신모라는 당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나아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제십팔 대 대통령으로 당선되어 우리 당이 재집권하는 데 주인공이 되었으나 이천십육 년 십이월 최순실 사태를 수습하지 못하고 국회로부터 탄핵소추를 받았고 이천십칠 년 삼월 헌정사상 처음으로 헌법재판소 탄핵재판에서 파면당하고 검찰의 제삼자 뇌물 등의 혐의로 영어의 몸이 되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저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일관되게 탄핵재판의 부당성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당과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자유한국당 당적 문제를 정리하고 모두 괴멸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이 한국 보수 우파의 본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박근혜 당이라는 멍에에서 벗어나지 않을 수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지난 육십여 년 세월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보수 우파 세력들에게 정권을 맡겨준 것은 다소 부족하기는 하여도 국정 능력과 책임정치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의 무능력과